서울 지하철 2호선 구로 디지털 단지역 앞입니다. 최근 전철역 앞 사거리에 작은 변화가 생겨 찾아왔습니다. 바로 대형 다이소 매장이 들어선 것이죠. 2024년 5월 9일 밤의 모습입니다. 다이소 맞은편에는 구디의 먹자골목인 깔깔거리가 있습니다. 그런데 내일 오픈이군요. 이 자리에는 본래 주유소가 있었죠. 얼마 전 주유소가 철거되고 새 건물이 들어섰습니다. 며칠 전부터 새 건물에 무엇이 들어설까 궁금했는데 비로소 오늘 밤 다이소 간판이 불을 밝혔습니다. 5월 10일 오전 10시 개점 시간에 맞추어 다시 찾았습니다. 집에서 불과 150m 거리. 비로소 우리 집도 다세권이 되었죠. 나 말고도 개점 시간을 기다린 사람들이 있었던 모양입니다. 2층으로 올라갑니다. 1층은 미용용품과 시즌용품, 2층에는 홈 인테리어, 취미, 공구, 문구, 패션, 식품 코너가 있습니다. 사실 간판이 달리지 않은 며칠 전부터 이곳에 다이소가 들어선다는 사실을 짐작하고 있었죠. 유리창 너머로 바라본 진열대의 모습이 100% 다이소 매장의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. 다이소 러버 중 한 사람인 저는 그때부터 매장 오픈일을 손꼽아 기다려왔죠. 내가 가장 오랜 시간 머무는 여행 캠핑 코너입니다. 이곳에서 새로운 아이디어 상품을 만날 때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오늘 눈에 띄는 제품은 스테인리스 코펠 3종 세트. 물건을 사지 않더라도 이 코너를 구경하고 있으면 멀리 여행을 떠난 기분이 듭니다. 값이 싼 아이디어 제품이 많아 구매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죠. 요즘엔 운동, 건강용품에 자꾸 눈길이 갑니다. 눈길이 가는 또 한 가지는 작은 물건을 담는 파우치. 서울에서 제일 큰 매장인 고속도로 터미널점에 비하면 상품 구색이 다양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이 정도면 서울에서 대형 매장에 속하죠. 3층에는 욕실, 청소, 주방용품 코너가 있습니다. 여성들이 많이 찾는 코너죠.
그나마 내가 관심이 있는 곳은 와인 코너. 여행 갔다가 와인 따개가 없어 고생한 적이 여러 번 있을 겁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. 씨앗들을 보니 갑자기 꽃을 심고 싶어졌습니다. 오늘 득템한 작은 파우치입니다. 위에 있는 것은 고속터미널점에서 구입한 것인데 여행 중 열쇠, 이어폰, 사탕, 약, 이쑤시개 같은 걸 넣어두기 좋습니다.